안녕하세요. 산타는명가입니다. 오늘은 단양에 위치한 소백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. 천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해서 비로봉까지 다녀오려고 하고 있고요. 오십 분 정도 오는 이 코스는 초보자분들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. 천동 안전쉼터, 안전센터가 나옵니다. 주차장에서 이 천동 쉼터까지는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시간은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 와, 지금 보시는 이 길도 너무 예쁜데요. 아, 역시 소백산은 소백산입니다. 도착! 또 하산합니다. 아, 올라오는 시간은 한 세 시간 삼십 분 걸렸는데 좀 안전하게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천동 탐방지원센터까지 하산 완료했습니다. 총 거리는 약 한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시간은 한 여섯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하산길이 어, 굉장히 오늘 길게 느껴졌습니다. 만약에 소백산을 지금 이 눈 없는 시즌에 가신다면 저는 이 천동 코스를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. 뷰가 너무 똑같아서 조금 지루한 감이 있습니다. 구십 초 끝!